이로.
저희가 선택할 수 있는 권한은 전혀 없지만 개인적으로 칼무무 쪽이 어땠을까 싶긴 하지만
네. 그러니까 약간 하위권 팀들은
예.
<laughs> 예, 맞아요.
오히려 칼무무가 조금 더 좋은 것 같아요.
예.
예.
그냥
그러니까 뭔가 먼저 만들 수 있거든요.
그렇죠. 던지고 한 번 더 붙어 또 던지고 이 맛인데.
그러면 또
오공유미
예.
그렇죠.
끝.
이거는 눈치 보다가 나중에 이제 또 소위 통과제리 쪽으로 완성할 수 있는 거고 여기서가 이제 선택이겠죠.
네.
예.
말씀하신 대로 약간 스탠딩 메이지 계열이 오히려 라인전 자체는 더 좀 터프하게 할 수 있고요. 사실 빅토르도 나도 좀 이상하진 않다고 보는데 문제는 상대가 뚜벅이한테 압박을 넣을 수 있는 픽이 나왔잖아요. 트런들도 그렇고. 그래서 같이 좀 발빠르게 움직이려고 하면서도 메이킹까지도 생각하는 거죠.
또 bottom 쪽 원거리 서포터들 대전에서 먼저 부시 쪽 와드하는 게 중요하다 보니까 먼저 젠지가 아래쪽에 와드를 해놓고 상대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약간 트런들 스타트 위치를 숨긴 느낌은 있거든요.
그리고 유미가 보통 좋아하는 탈진 점화로 딜교환을 시도하는 그런 장면이 나오고 있죠.
오, 뒤에서 나타났어요?
네, 이거는
요즘 많이 나오죠.
와우!
당연한 건데요. 네, 이건 너무 당연한 거를 이거
예.
오,
잡히겠는데?
오, 막타!
아니 이걸,
벌써!
아니 이거
그러니까 이거는 너무 당연한 플레이를.
벌써요!
요즘 제가 본 것만 해도 이런 거 급습하는 거 사실 거의 요즘 정석처럼 자리 잡은 느낌인데.
네.
때린다.
예.
그러니까 그게 뭐 여러 가지 이미 장면들이 많이 나왔다 치더라도. 네.
정말 피넛이 한번 달려보고, 물론 트런들도 올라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친구 싸움이 조금만 버틸 수 있으면.
온플릭. 에이야.
그렇죠.
예.
네.
여기서 뭐 갚아줄 수 있나요?
그리고 트런들 왔습니다.
예, 와!
지금 온플릭의 방망이는
네, 분신전사 빠졌고요.
와!
방망이가 울고 있어요. 어디죠?
그리고 오히려
딱딱!
그래서
세주아니 쪽을?
딱딱! 조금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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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금만.
아, 이게 점화가 한 틱이! 아!
아! 잘 못 잡네.
와, 이게
저게?
아!
순간적으로 한화생명 e스포츠가 어차피 50 못 잡는다 싶어서 세주아니 쪽으로 한 번에 이게 타겟팅을
그래. 와.
어디 있는지.
했는데,
그리고 뺏기지 않았으면 돼요. 도란까지 와요?
그리고 심지어 온플릭이 강타를 안 썼.
예, 이거 뭐죠? 궁극기!
예, 근데 이게
예,
먹긴 먹었는데
딜이, 예,
예.
전멸은 없어요, 온플릭.
전멸이 없는데, 예, 일단
예.
피가 빠지네요.
잡았고요. 근데 피넛.
이제 피라도 도망가고요.
예, 이거
아, 반대
와, 한번 뒤에
살았어요?
피하고.
탈리아가 눈치 보는 중.
예.
근데 이게 아리도 지금 와 있어가지고,
그러니까요.
그럼 달려내라고 아닙니까?
예, 이러면
지금부터라도. 그런 카운터 작전 좀 준비했으면 좋겠습니다.
아, 근데 이게 또 top 쪽에 50이 올라오고 있고 이거 전령까지 들고 있거든요.
뭐. 예, 이거 딜교하다 보면 왠지 피넛이 올 것 같거든요.
아, 이거는 위험해 보이는데요.
왜 딜교하는 거야, 나랑?
이게 두둠하죠.
아, 두두 뭐, 아, 피 다 빠졌네요.
예,
아, 이거 왜 이렇게.
두두 입장에서도 이거 근처를 부딪혀서 싸워야 되는데 뭐 딜교 안 하고 뭐 맞기만 해? 약간 이렇게 되는 거니까.
아, 그건 그렇죠.
맞습니다. 예, 트런들로 안 잡기에는,
프로가 초비를 궁극기 뭐 다
뭐 없나?
예, 뭐 없나?
있는데 이것저것.
혼령질주라도 빼볼까?
예.
예,
써!
예.
아, 예.
그래도 연계가
컷!
예.
됐는데 여기서 한 번 더 쓸 수 있죠. 혼령질주 오히려.
그러니까 저런 걸
반핀?
예.
그냥.
빼내는 게 최선인 거예요. 일단은 이득 볼 수 있는.
예.
라인전부터 이렇게 전방위적으로 밀리고 다 뺏겼으면 안 되는 건데 사실.
그렇죠. 근데 이거 블루도 지금 뭐 세주아니도 원래
네.
예.
근본은 정글이거든요.
난 정글 출신이야.
네, 원래 정글이 근본이에요.
네, 그래서
싸움 났죠?
그리고 대단원 잘 들어갔고요.
대단한.
탕,
그러니까 제린 넘어가는데 룰루
예.
이러면 이러면
룰루 이거 위험한데요? 룰루 이러면 잡히는데 아
한화생명 다운.
이겠다라는 움직임이죠.
아, 예. 이거 하나
그렇죠.
네.
먹고 오는데 상대편은 다른 작전 많이 있거든요.
이거 트위치 은신하고 일단 뚜루루루루 하고
도란이 바로 대기하고 있어요, 옆에.
아, 친구들이 막
옵니다. 네, 친구들이 옵니다.
예.
아, 왔어요.
아, 우리 편도 오는데!
이러면 두두 맞아.
우리 편도 오는데!
그래도 두두의 저항이, 두두의 저항이.
아, 저기 강대,
아니 진짜 매서웠는데
그래도 네.
지금 도란 어디 갔어요?
그래서 아니 이거 더 대박 낼 뻔했어요. 지금도
와, 두두!
맞습니다.
괜히 이 선수가 한화생명의 대장군이 아니에요.
그렇습니다.
예.
궁극기 들고 있어요.
두두는 예, 상대 다 오는 거예요.
갑자기 쏴댈 수 있어요.
네, 이거 세주아니도 오기 때문에 이거 한화생명 e스포츠 잘 판단해야 됩니다.
와, 대단한.
아! 태각 일단 뒤로 빠지면서.
아, 네, 전력 빠졌고.
그리고 이게 근데 이게 천이가
예.
천이 위험.
네, 그리고 어우.
네, 도란이.
오, 그래도 정화 타이밍
예.
네, 근데 문제는 온플릭.
뒤로 빠지면서 최대한 빠져야 돼요.
자, 두두
네.
빠져야 돼요.
장군님이 오셨다.
그렇죠.
예.
예. 누가 우리 애들 괴롭혔냐?
그렇죠. 그러니까 지금 젠지가 다 빠지고 있어요.
예. 그렇죠.
네.
뭐 미드 지켜야 돼요.
미드 쪽 지금 금방 라인 지워졌어요.
아, 이거 미드 지켜야 되는데요?
미드를 지켜야 돼요. 미드.
자, 도란이 앞장서고요.
이게 도란까지 와서 그리고 오히려
예.
잠깐만요.
룰루를 먼저 아니 이거
아니.
아, 이거 정장 했는데 막 아, 뜨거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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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워.
유미 못해요. 유미 못해요. 아!
아니 이러면은 이게
근데 문제는 여기서 멈추지 않아요, 젠지.
예.
한번 근데 괜히 앞으로 들어갔다가 예, 아니.
그래서 천이가 돌파? 예, 아니 이게 좀 아이고,
천이가.
이게 룰러가 궁을 썼던 게 아니거든요, 아까.
예, 아, 그렇군요.
그렇죠. 그래서 도란이라도.
아, 도란은.
네.
두두.
예.
예, 도란은 두두가 전담 하고 있습니다.
예.
근데 문제는 초비가 와요.
예, 근데 막 죽여.
와요.
초비가 와요.
이미 태우고 오고 또 예.
예, 이거 돌고.
매우.
예, 젠지 동물농장 조합 진격합니다 이거.
예, 이거
예, 다음
예.
더 가요?
탈진.
예, 요괴 조합이에요. 요괴 뭐 요수 정말 동물들 다 같이 뭐 우르르 들어가면 이거
네.
그리고 비스타가 변신 걸긴 하지만 마무리가.
마무리! 아, 찍어버렸습니다.
안 나오면
그리고 두두를 노리는 두두가 올라올 거라
오, 두두!
아이고
두장군!
기다렸다가
두두가 2대1 이거 깨뜨리면서
그래도 바느질을 잘 깨는데 아!
지금 50 아이템이 너무 좋아요.
한 5초만 우리 볼게 얘들아.
게임이었으면 지금 거의 끝났어요.
하나 둘 뭐야? 아 잡았어 잡았어.
네.
복이라도 위치라도 보자. 근데 이거 다 엮여뚫려.
근데 트위치가 또 보고 있어, 또 보고 있어, 또 보고 있어, 또 보고 있어요.
아, 뭔가 냄새난다.
예, 예,
뭔가 느낌 난다.
킁킁.
이거
냄새난다. 예.
킁킁? 킬 냄새?
궁극기 있어요.
대단한, 아, 네, 아, 커져라!
대단함이랑 연결. 아, 스스로.
아, 근데 이게 잡히겠는데요?
아, 압니다.
그리고 온플릭도.
온플릭까지.
온플릭.
온플릭, 막.
그나마 예.
오, 살았습니다.
그나마 진압으로 버텼습니다. 근데 문제는 바론.
그렇죠. 하게 뭔가 부분이 생길 수 있는데 이거는
예, 그러면 룰러
그래서 탈리아 왔어요?
점멸 써 점멸이라도 써도
넘어갔고,
아, 근데 이거
이거거든요.
아, 예, 세주고,
안 쓰고 오히려 지금 세주아니가 옵니다.
이거는 그러니까 죽일 생각이 아니라 점멸을 쓰라 이거였어요.
예.
어차피 저거 한 번으로 못 잡거든요.
근데 전면을 써라. 근데
예.
아, 근데 이게 또 두두 쪽으로.
지금 있죠?
근데 바론도 안 가요.
예.
아, 이게
아, 이거 뭔가 갑자기 뭡니까
아, 예.
두두가 또, 아.
이게? 와, 초비 피넛 그것도 하지만 누가 두 명의 돌을 던집니까?
그러니까 지금 bottom 쪽에서도 플레이를 만들고 있는데 트위치도 따로 그냥 혼자.
아, 피라!
네.
와, 제리 도망.
그러니까 양쪽에서 지금 플레이를 만들고 있어요.
온플릭 이번에는 온플릭이.
젠지 잔인합니다. 젠지 지독해요.
예.
예, 그냥 다들 아이템들이
아, 이거 룰러가 또, 아, 이게 또, 이게 또, 이게 또, 아, 이게 또.
아, 이거 또 안 갔, 또 안 갔, 또 안 갔, 또 안 갔, 또 안 갔어.
그래도
그래도
반격!
지금 반격
그렇죠.
기회다!
기회다.
지금이다!
천이.
지금이다!
기회다!
지금이야!
아, 이게.
지금이야!
아니 이거는 뭐 없어요?
달려들어!
뭐 없어?
아, 이게.
아, 뭐 이걸 못했네요.
뭐 없어요? 저 트위치 죽이는 게 목표를 좀 잡아야 될 것 같아요.
예. 예. 그쵸.
아, 근데 또 문제는 또 와요, 또 와요, 또
두두
정말 여기는
와요, 이게.
또,
또 피넛이 또.
또 탑니까? 아, 준비 좋았어.
아, 이게 또. 그래도 한번 버티는데, 그래서 달려와요, 달려와요.
천이가 킬 받고, 자, 싸워요.
자, 비가 왔다!
지금 반격.
한번 싸워보자.
비가 왔습니다, 장군님!
예.
예. 근데 상대가 빠지면 또 메이킹
자,
아, 근데
안 돼.
밑에 룰러가 아, 피넛 갈고.
문제는 또 위쪽에서 또 룰러가 때리고 있고 피넛이 들어갑니다. 아, 이거는
네, 여기는 그냥 제천대성이고 그래서 안 죽습니다, 웬만하면. 그러니까 젠지가 턴을 길게 쓰긴 쓰는데 그냥 너무 세서.
예. 아, 지갑에 있는 거,
그래도 어떻게 두두가
네.
아, 이것도 이제 나.
예, 나를 따르라 어떻게
그래도 진압하면서 지금 이거 도란이랑 잡았다?
예. 매호!
아
이거
대단원!
제발 그냥 어떻게 들어가나요?
대담원?
예.
아, 근데 이게 또 살아요?
누가 좀 아무나 안 죽나요? 안 죽어요.
아, 이거 트런들 시야 먹다가 이거 트런들, 아우.
예. 하여튼 만나면 저렇게 만나면 반피 또는 죽어요.
네. 아, 이거 트런들 위험한데요. 점멸 빠져야겠는데요?
죽어요.
그래도 터져놨는데 이게 트위치가 왔고요.
최대한
룰러고 오면 죽죠.
아, 이러면 이제 바론 쪽 갈 수 있습니다, 젠지.
아. 예. 자, 전장의 지배자 떴고요. 그리고 피넛의 LCK 500전은 이렇게 환상적으로 갑니다. no death로 그냥 끝내버려.
이게 문제가 트위치, 유미 이런 것들 궁이 안 빠졌어요.
바로.
방금 상황에서. 이게 오잖아요?
예.
트위치가 궁 쓰면서 쓸어 담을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오면 thank you겠는데요. 제발 와줘.
네. 아, 지금 궁을 많이 안 써가지고.
나 공 좀 쓰자.
와봐!
그래도 이거 탈리아가
달려들어주죠.
와봐!
대단한.
와봐!
근데 카리스가
자, 그냥
네, 섭이가 한명
들었거든요.
쏴주면은 그냥 그래도
녹이고.
룰러,
천이가
룰러, 룰러, 룰러 잡아, 룰러 잡아, 룰러 잡아.
이걸 살아요? 아, 이걸 또 살아갑니다, 룰러.
G 에이스.
네, 가자.
예, 우리 원래 바로 뜻도 없었고 그냥 니네 만나고 싶어서 부른 거 친 거야. 이제 끝. 아, 온플릭이 나오긴 합니다만 가장 먼저 죽었으니까.
그냥 뭐 거의 퍼펙트하죠, 지금 게임 양상이.
예. 자, 그래서 700골드 706 no death로 본인의 LCK 500전을 승리로 장식할 것으로 보입니다.
네.
나오자마자 바로 그냥 가는 거죠. 지금 1대5인데 타워 의미 없고요.
네. 정말 젠지 너무 너무한 경기력이죠, 한화생명
아이야.
그렇죠.
입장에서.
예.
네.
좀
그러니까 진짜 잘하네요, 젠지.
네.
쌍둥이 날아가고요. 더 먹어.
그만해라. 네.
<laughs> 넥서스 깨졌습니다.
GG.
7.
이제 가늠하고 가야 되는데 일단 CC가 너무 부족하다는 거예요.
네.
그래서 웬만하면 상황이 뭐 안 불리했으면 모를까, 불리해지고 나니까 진짜 너무 할 게 없습니다.
그럼요.
네.
아, 그러니까 메타에 맞는 티어도 있겠습니다만 본인들의 상황과 상대팀을 고려한 티어도 다를 거 아닙니까?
네.
맞습니다. 그래서 젠지가 계속해서 턴을 더 쓰는데 못 잡는 이유가 그냥 만들 수 있는 챔피언이 없잖아요. 그런 부분에서 그러니까 한화생명 e스포츠 그러니까 뭔가 아무것도 못 보여줬어요. 아무것도 못 보여줬고 그냥 기억에 남는 거 두두가 top에서 상대 다이브 받아내면서 한 번 하는 거.
예.
그거 말고는 사실상 경기에서 기억이 없거든요.
그렇죠.
다음 경기는 뭔가 좀 임팩트 있게 그러니까 보여주는 그런 경기가 좀 필요할 것 같습니다.
네. 자, 그.
나 간다. 어 뭐야?
나 이거 얘들아 나 살려볼게.
끝내자, 끝내자.
끝내러 가자, 끝내러 가자. 끝내러 가자, 끝내러 가자.
플레이오프를 확정지은 젠지와 조금 더 힘을 내야 하는 한화생명의 대결이었습니다. 1세트는 젠지의 압승으로 끝났는데요. 워낙 일방적인 경기였다 보니까 좀 밴 픽의 영향을 많이 받았다고 보기는 어려울 것 같아요.
그렇죠. 양팀 다 밴 픽에서는 어느 정도 할 말이 있는 조합이었고 한타 구도로 갔을 때도 뭐 구도도 비슷하고 라인전 단계에서 탈리아, 아리 서로 로밍도 돌아줄 수 있고 뭐 전체적인 구도에서 단계별로 뭐 주도권 차이, 라인전에서 푸시 단계에서 주도권 차이가 있을 수는 있었으나 뭐 조합적으로 들어가기 조금 힘든 그런 경기였습니다. 일단 젠지가 초반에 너무 잘했고 저 1레벨에 트위치 유미를 통해서 솔로 킬을 획득한 장면도 정말 주요했었죠.
그렇죠. 한화생명이 좀 할 말은 많았어요. 밴 픽 단계에서 뭐 제리의 캐리력, 유미를 카운터 치는 룰루, 그걸 도와주는 탈리아, 그웬 크면 좋고 트런들이 뭐 뚜벅이 원딜 트위치 카운터 칠 수 있고 그런데 별 실수는 안 했어요 사실.
네네. 네.
근데 1렙 솔로 킬 젠지가 내면서 그냥 게임이 밴 픽 단계에서는 거의 그냥 소설만 쓰다가 끝났다고 보여질 정도로 젠지가 그냥 너무 파괴적이지 않았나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렇습니다. 이렇게 젠지가 트위치의 1kill을 가져간 순간부터 한화생명의 계획이 모두 어그러지기 시작했고 또 젠지가 그러다 보니까 워낙 턴을 계속해서 쓰는 모습이 나왔습니다. 한화생명은 끝까지 좀 몸이 얼어붙어 있었어요.
그렇죠. 강팀의 조건이죠. 턴을 계속 쓰는 거. 사실 시작은 트런들이 블루를 치는 과정에서 피넛 선수가 강타를 썼는데 트런들이 오히려 블루를 먹어요. 그럼 트런들의 패시브, 강타, 두꺼비를 처치했을 때 체력 회복 이런 걸 믿었을까요?
네.
세주아니가 top에서 분명히 미아가 됐는데도 불구하고 끝까지 칩니다.
네.
그러면서 점화가 걸렸기 때문에 트런들은 죽을 수밖에 없었고 좀 그웬한테 빨려들었다? 하지만 점멸로 어그로 핑퐁 하면서 피넛 선수는 유유히 빠져나갑니다. 근데 체력이 많이 없잖아요. 그랬는데 bottom에서 일단 플레이가 두 번째로 이어져요. bottom push와 함께 트위치 유미가 수동적인 픽이에요. 아직까지는 라인전 단계인데 상대 정글로 이렇게 들어가면서 와드, 골렘에 한 개, 그 다음에 여기 부시에 핑크 와드 한 개, 유미가 걸어서 올라가서 핑크 와드 두 개. 아주 밝아졌죠. 그러면서 트런들이 바로 걸리게 됩니다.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50이 조금 쉬어도 될 법했는데 상대 정글 위치를 전부 다 알고 있어서 바로 전령 쳐주는 센스도 좋았고 이게 기본적으로 때리는 사람도 때리다 보면 뭐 숨이 찰 수도 있고 힘들 수도 있는데 이번 젠지는 정말 숨도 안 쉬고 계속해서 때린 느낌으로 정말 이득만 계속 봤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저 장면은 그냥 젠지가 너무 잘했다? 뭐 이 정도 장면인 것 같고 그 후에도 계속 그냥 젠지는 일방적으로 압박을 해서 한화생명이 좀 정신을 많이 못 차린 1세트지 않나? 그래서 좀 칼무무가 그리울 것 같아요.
그렇죠.
<laughs> 그런 얘기까지 맞습니다.
네.
이렇게 되면서 젠지가 한화생명에게 숨 쉴 틈을 내주지 않는 경기를 펼쳤고요. 턴을 계속해서 독식했다는 점을 살펴보면 얼마나 일방적인 경기가 펼쳐졌는지 알 수 있었습니다. 이렇게 젠지가 1세트 기분 좋은 시원한 승리를 가져가게 됐는데요. 1세트 POG 함께 만나보시죠. 이야.
아, 룰러.
800점. 와. 요즘 룰러 선수 폼이 진짜 미쳤습니다.
맞아요.
그렇죠. 그리고 이번 게임에서는 정말 잘 큰 트위치로 계속해서 킬각을 보면서 상대방에게 압박을 넣었고 1레벨 이 구간에서도 상대가 와드를 깔아놓고 트위치를 찾으려고 하는데도 뒤로 돌아와서 킬을 내주는 모습 정말 좋았죠.
트위치 유미로 어떻게든 1레벨에서 이득을 보고 트위치 유미로 스노우볼을 굴려요. 이게 너무 신기한 점인 것 같습니다. 제 기준에선.
그렇죠. 그리고 <laughs> 트위치 유미가 미드에 있는데 막 2대3, 2대4까지 다 해버리니까 게임이 너무 그냥 미드 주도권이 나가버린 한화 입장에서는 힘들 수밖에 없었죠.
그렇죠. 진짜 트위치를 한화생명 입장에서도 많이 물었는데 계속 살아나가요.
맞아요, 맞아요. 이렇게 되면서 룰러 선수가 800점으로 POG 공동 2위에 올라와 있습니다. 두 bottom 선수들이 이제 공동 2위에서 POG 경쟁을 하는 모습인데요.
예, 일단 전체적으로 현재 좋은 폼을 보여주는 그런 선수들이 다 상위권에 랭크가 돼 있네요.
네. 그렇습니다. 13표 중 10표를 가져갔던 룰러 선수입니다. 이렇게 트위치로 1세트 좋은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1위를 위해서 단 한순간도 쉬지 않았던 젠지의 1세트인데요. 젠지가 오늘 1위 자리에 다시 오를 수 있을지 2세트 통해서 확인해 보겠습니다.
상대가 그럼 fireball이면 그 시키면 돼요. 그 시키기 좋은 탱.
그냥 그 말씀하신 탱커 중에 아무거나 나.
네. 아, 묘이도 fireball. 와. 오.
그러니까 갱플랭크 상대로 사실 탱커 하면 뭐 조합적으로는 좋을 수도 있는데 젠지가 도란은 조금 기분 나쁠 수 있거든요.
네.
왜냐면 약간 두들겨 맞는 상성이 되니까. 뭐 최근에 뭐 탱커로 갱플 때려잡는 그림도 가끔 나오긴 하지만 웬만하면 갱플이 편하게 리드하거든요.
네. 그렇겠죠.
그러니까 편하게 안 키워줄 생각입니다. 아크샨 혹은 뭐 루시안 이런 원거리 계열이 예전부터 갱플 잘 때려잡아요.
네.
그래서
네, 애쉬 칼리스타 지나간다. 탈리아도 지나간다.
이게 뭔가 추가적인 상황이 발생을.
근데 여기 애쉬가 먼저 가다가 애쉬 물리면 치면 잠수가 떨어져요.
오히려 당하진 않겠죠. 오히려
애쉬 반응은 잘했는데 칼리스타가
또 1분 비상!
네.
영웅의 비상도 나왔어요.
야, 뒤로 왔다, 뒤로 왔다. 이 깔아놓길 잘했다.
되게 탈래 말래. 할래 말래. 야, 왜 이렇게 쳤어? 왜 쳤어? 나이스. 타이 노플 나이스!
뭔가 킬 먹으면서 이래도 되나? <laughs> 약간 이런 느낌 같기도 하고.
처음엔 약간 당황했어요.
네.
왜 먼저 쳤어? 약간 이렇게
<laughs> 그렇죠.
예.
했는데 킬 먹고 나니까 감사해요.
어우.
네. 와, 진짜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아, 선명하죠, 심플하죠.
네.
근데 이야, 달려들어서 와,
그래서 두두! 와! 두두!
와, 진짜 한화생명의 히어로!
와,
이제 지원 사격도 되고
top 상태 서로 안 좋고. 잡았어?
얼마나 든든할까요?
예.
여러 가지 꼬이는 부분은 많긴 하지만 네, 그래도 오, 와, 네.
하지만 예. 우와, 얼마까지 체력이 19?
약간 사고 날 뻔했어요.
예.
그렇죠. 강타도 없었었죠.
대각샷이 잘 맞아요.
일단 첫 좋았어요.
뒤쪽 이제 토스 됐고요. 지금
이거 잡겠는데요?
와!
오히려 스킬이 맞아서 법이
그래서
와우, 한화생명!
끊었습니다.
카리스 윌로
예.
때문에 피넛 선수가 카운터 jungling을 하고 있고요.
예.
갱플이 와서 뭐 먹냐?
와서
맛있어 보인다.
하였어? 맛있어 보인다?
네.
예.
근데 이게 오히려 아크샤 왔어요.
예.
아크샤 왔어요?
그래서
이거 뭐 포탄세례도 떨어지고요?
카드도 넘어갔고요.
오, 두두.
두두가 어떻게든 아군 거 지켜주려고 무서워 보이긴 하는데,
예, 그럼 어떻게 과감하게 fireball 조합이라면서요.
예. 근데 이거 실제로 젠지는 안 와도 그만인데
예.
이거 피넛이 그냥 실각만 보는 것 같은데요?
올 것 같은데요 이러면?
예.
아니면?
네, 이거 스틸.
아직까지 사일러스 아직까지 움직이면 예.
네, 강타 봤어요. 봤어요.
쳤다가
위치 봤어요. 위치 봤어요?
자, 피넛 막아야 돼요.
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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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등.
피넛 막아야 돼.
와! 피넛이 먹었어요!
피넛 막아야 돼.
야 이러면 아 열받네.
아, 이게 사일러스.
이거! 아니, 사일러스 bottom 밀고 있고, 앞에 미드 밀고
눈이라도 먹지 마.
예.
있고.
눈이라도 먹지 마.
예.
눈 먹지 마.
이거는 본인들이 가져가지 못하는 게 아쉬운 이거 뭐야?
눈 먹지 마. 그렇죠. 이미 한화생명 엄청 손해지만
하지만 방심하면 안 돼. 방심하면 안 돼. 상대는 피넛이야.
예.
상대는 피넛이. 아, 예.
먹지 마.
아, 근데 mid bottom 포탑이 날아가 버렸습니다.
예. 그렇죠. 한화생명이 그래서 눈을 지켜냈고 딴 거에 다 날렸어요.
아, 먹어주고요.
네.
그러니까 이런 액션이 한화생명한테 필요했던 건 맞아요. 일단 뭐라도 빼고 교환해야 다음에 또 각을
맞습니다.
예.
보니까.
지금 대응은 하고 있습니다.
예.
그리고 상대 위치 알고 있어요, 지금.
예, 레고도 앞으로 깔아주고, 예, 쫓아가서
탐켄치, 레고 깔고, 레고, 탐켄치 일단 찍었어요.
차면서
리엔즈.
탐켄치, 탐켄치, 리엔즈.
순간적으로
이거.
와, 그걸
아니 이거는 아니
와, 이게 살아가나요?
야, 사일러스 와요, 사일러스.
이거를 와 이걸 못 잡네요.
와, 예.
아 되게 잘 찾는데
아, 체력도 다 뽑았는데.
top도 미드도 깎이고 있어요 지금. top도 밀리고 있고요 저 미니언들한테.
예.
맞습니다.
일단 한화생명이 뭘 했는데 잘 안 되면
그리고
그래서, 공사.
자 그래서
끝까지 한번 가자, 룰러. 너 전멸이 예, 룰러 잡았어요.
근데, 룰러 맞췄어요, 맞췄어, 맞췄어, 룰러 떴어요. 와! 카리스!
한화생명.
카리스 윌러가 뭐라도 좀 만들려고 하고 있죠.
예, 이제는
탐켄치 옵니다. 그 두두가 이거 선 넘으면 탐켄치 와요.
예, 그럼 위쪽에서
예.
예.
응징해야죠. 위쪽 4명인데,
그래도 위쪽 4대인데?
딱
예. 이거 젠지가 조금 욕심낸 것
4명인데, 토비.
피하고
같은데요?
예, 피넛,
천이가 돌파해서 잡고
그리고 비스타가 한번 훅 해주고.
제 토비.
한화생명? 아니
예, 두두가 버틴다.
예.
한화생명 왜?
두두는 버틴다.
두두, 이거 치면 잠수.
두장과 뭐야?
나중에 잡히긴 하겠지만 일단 드리블은 열심히 하고 있고
예, 그래도 한 명만 데리고 갈 수 없나요?
그러니까, 두두!
와,
그래서 많이 따라가고.
근데 칼리 없어졌고요.
네.
갑자기.
네.
그래도 애신 살려줬어요.
일단 뭐 앞에 뭐 자르반 뭐 다 연계해가지고 어떻게 잡은 것 같은데 뭐 줄 거 딱히 없으면 네, 이거 한화생명 기회다.
안 좋거든요. 네. 두두 왔어요.
이거 갱플 궁도 있고.
쐈어요.
그리고 떨구고.
자, 윌러 예.
일단 먹는 거 빠졌고요.
초비 뒤쪽. 아, 근데 뭐 머릿수가 문제.
이거 윌러는 일단 윌러 근데
아니, 살짝 빠지면서 대박.
왜 두두가?
네, 두두가.
네, 두두 아주 두두 살려야죠. 두두.
역으로 포탄
예, 어머나요 좋았고 느려져요.
한화생명이 조금 방금 아쉬웠던 거 너무 빨리 들어간 거?
예.
조금만 더 근데 이게
타워 근처인데.
근데 문제는 애쉬가 애쉬 들켰어요?
피넛이 아래쪽.
네.
예, 피넛 한번 맞히면 아우 아니.
근데 이거 카리스 오히려 위험한데요. 카리스 어떻게 빠지나요? 어떻게 빠지나? 카리스 어떻게 빠지나요?
예. 못 빠져요.
아,
그래서 한화생명 뭔가 할 거면 화끈하게 하지 않을까 했는데
예. 아, 화끈하게 할 때가 더 좋았거든요.
지금 치는 걸 알았지만 자르반은 이미 싸울 포지션이에요.
예, 그럼 어떻게 지금
뒤에서 아크샨이 갑자기 뒤통수
아크샨이 이거 애쉬 때리거든요. 애쉬 카리스하고 네, 그리고 도란 쪽.
침묵 땡겨서 싸움이에요.
두두 위험해요.
두두.
네, 근데 도란이라도.
한 명이라도 잡고 탑교환.
일단 이런 식으로 지연시킬 수만 있으면 한화생명도 좀 시간 벌 수 있죠.
맞습니다.
그리고 카리스 나옵니다 이제.
두두가 더 잡히면 두두는 살아야 돼요.
네.
네.
아,
있나요?
또.
일단 점멸은 있는데
있는데
아, 가둬놓고 점멸 빠지고요.
원래 쓰기 싫었을 텐데.
이게 밴시가 아니었으면 뭔가 플레이가 됐을 텐데 밴시라서
뭔가 화살은 있는데 누구한테 쏴야 될까?
아, 다섯 명이 뭉쳤었는데.
근데 아크샨이 뒤잡고 자르반 위치 좋고 이거 오히려 이거 다 쏘는데요.
쌈싸먹기. 네.
갇혔어요.
이러면 나머지 갱플은 고립, 갱플은 고립, 갱플은 고립이에요.
근데
아, 두두.
그리고 위에서 룰러가 드리블.
룰러. 아, 근데 리엔자 살려줬어요.
룰러가
룰러.
룰러가 미쳤는데요?
3대1 3대1.
룰러가 미쳤는데요?
와!
룰러가 미쳤는데요?
그리고 죽었던 자르반을 아크샨이 살렸어요.
네.
아, 또 그게 있죠.
그리고 일로 와봐.
아,
끼리 한번 붙어.
세레모니.
간질간질한데.
느려.
엣지의 화살보다 탐켄치 혓바닥이 훨씬 두껍고 강렬합니다.
아, 킬이 떴습니다.
이러면 게임 끝나겠는데요? 20초.
8초. 아, 7초.
한화생명이 못 일어나는 것 같아요. 네, 못 일어납니다.
그렇군요. 아, 넥서스를 깨면서
하약토
GG.
볼게.
가지고 내가 공을 꺼내줄게.
나 초시계 먼저 쓸. 아, 볼게. 할리야.
야, 내 쪽 올래? 내 쪽 올래?
와우.
내 쪽 그냥 와도 돼, 와도 돼.
할리야 한번 볼게. 잡아주실 분.
나 솔랄 있어, 제가.
나 살아났고.
내가 잡을게, 안 와도 돼.
끝내러 가자.
어.
뭐 그냥 예, 압도적이었고요. 뭐 보신 바와 같이 들으신 바와 같이 데이터로 정리합니다.
돈 차이를 금 망고헤드 같은 경우도 거의 밥 먹듯이 벌릴 때가 많아서 그냥 무난하게 젠지가 이기는 패턴대로 이겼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계속해서 젠지 경기를 보면은 그 사이드 2차 포탑을 굉장히 잘 가져가더라고요. 이런 게 젠지의 강점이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렇습니다. 이렇게 젠지가 2대0으로 승리를 거두면서 11승 1패 그리고 세트차 플러스 20이 되면서 다시 단독 선두로 오릅니다. 세트차로 T1을 제친 거예요.
2세트도 젠지의 완승이었습니다. 글로벌 궁극기와 함께 fireball을 준비했던 한화생명이었는데 아쉽게도 초반부터 사고가 크게 터졌어요.
네, 일단은 한화생명의 조합이 전체적으로 글로벌 궁극기도 많이 섞었고 그 와중에 뭐 playmaking을 할 수 있는 탈리아나 애쉬 이런 챔피언들도 섞었어요. 그리고 정글 싸움에서 뭐 2대2 싸움이 강력한 리신도 섞었고 그렇다 보니까 조금 속도전 위주로의 게임이 진행이 됐어야 됐는데 역시나 젠지 기본적인 라인전 체급이 조금 높다 보니까 게임이 한화생명의 조합 컨셉대로 흘러가지 않았죠.
그렇죠. 한화생명이 탈리아와 함께 칼리스타 애쉬를 가져가면서 mid bottom 쪽에서의 snowball을 준비했고 젠지는 반대로 갱플랭크를 보고 아크샨을 뽑았습니다. 그래서 젠지 조합이 어떻게 보면 아크샨을 필두로 갱플랭크를 집어넣고 전령을 가져간 후에 1차 타워를 깨면서 좀 맵을 크게 크게 써야 되는 조합인데 오히려 두두 선수가 힘을 내면서 그런 플레이는 좀 안 됐고 반대로 한화생명 같은 경우도 bottom에서의 snowball이 필요했는데 선취점을 오히려 내주면서 시작했기 때문에 오히려 snowball을 굴려야 되는 반대쪽에서 좋은 플레이들이 나왔습니다. 근데 결국에는 젠지가 1차 타워를 깨는 운영에서 너무 깔끔하게 깼고 결국에는 아크샨이 돌아다니면서 운영적으로도 한화생명이 좀 힘들었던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아크샨 얘기로 마무리해 주셨는데 이 아크샨이 사실 LCK에서 모습을 잘 드러내지 않는 챔피언이었던 만큼 젠지 쪽에서 좀 의외의 pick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아크샨 pick의 이유를 찾아볼 수 있는 장면도 나왔어요.
그렇죠. 아크샨이 갱플랭크 상대로 사이드 주도권이 있고 심지어 이 상황에서는 top 1차를 깼기 때문에 턴이 굉장히 길게 길게 생긴 도란 선수의 아크샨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top push 후에 mid 쪽으로 붙는 상황이 있는데 여기서 젠지가 피넛 선수는 mid로 붙지 않고 bottom으로 붙어요. 어떻게 보면 아크샨은 mid, 피넛은 bottom. 여기서 윌러 선수의 리신이 판단을 해야 돼요. mid에 붙을지 bottom에 붙을지. 근데 젠지 입장에서는 mid 공성에 별로 신경을 많이 안 썼거든요. 피넛 선수가 bottom에 붙은 순간 여기서 윌러 선수가 bottom에 붙는 게 사실 맞는 판단이 된 것 같습니다. 근데 저희는 관전자니까 알 수 있었죠.
그렇죠. 그리고 그 이후에 bottom 주도권까지 잡은 그 자르반과 사일러스가 위로 올라오면서 전령 쪽으로 회전을 하게 됐고 이후에는
그리고 텔포 있는 사일러스는 뭐 보스로 갔는데 회복을 든 탈리아는 전령 쪽으로 무빙을 쭉 당겼습니다. 그래서 젠지 입장에서는 mid와 bottom에서 이득을 보고 있고 한화생명은 이 전령을 꼭 먹고 그 다음 플레이를 봤어야 됐는데 여기서 완전 틀어졌죠.
그렇죠. 여기서 사실상 좀 무조건적으로 한화생명이 저 전령이라도 챙겼어야 됐습니다. 탈리아가 미드 쪽으로 이미 회전을 했고 미드에서는 젠지의 챔피언들이 양쪽에서 포탑을 깨고 있던 상황이다 보니까 그냥 무조건적인 손해를 볼 수밖에 없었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결과적으로는 젠지의 처음 그런 판단, 처음 뭐 턴을 어떻게 사용하는지에 대한 이런 판단이 너무 좋았고 그거를 분배를 잘했다 보니까 상대가 어떻게 하다 보니까 강제로 미드에 이렇게 합류하게 됐고 이 상황에서 전체적인 뭐 우리 턴이 꼬였다라고 생각이 돼서 전령을 치게 됐는데 자르반의 스틸, 그로 인해서 그냥 전체적으로 다 꼬인 이런 상황이 나오게 됐죠.
그렇죠. 네. 스틸도 스틸인데 그 바론 둥지 안에서 좀 오래 있었잖아요. 그래서 눈을 안 주려는 한화생명의 인원 배분 때문에 또 mid와 bottom이 다 뚫리는 결과까지 나와서 진짜 피넛 선수가 어떻게 보면은 진짜 너무 잔인합니다. 그래서 너무 아쉽고 일단 이번 경기 젠지가 승리를 가져갔는데 POG 만나보겠습니다.
그렇죠. 아, 피넛. 근데 피넛은 정말 최근에 너무 좋은 모습을 많이 보여주고 있는 게 그냥 창의적인 플레이를 정말 너무 많이 잘하고 있고 부분적으로 라인 단계에서 라이너들에게 주도권을 실어줄 수 있는 플레이를 너무 많이 하고 있기 때문에 아, 요즘 최근에 폼이 엄청 좋은 것 같습니다.
그렇죠. 피넛 선수가 뭐 역사적인 기록을 한 날인데 오늘 경기력 또한 굉장히 좋았습니다. 자르반이 사실 어떻게 보면 유통기한이 있잖아요. 근데 이렇게 좋은 이니시를 계속 할 수 있게 된다면 팀적으로도 그런 유통기한이 전혀 느껴지지 않을 것 같아요.
아, 정말 대박이었죠. 그리고 전체적으로 젠지의 조합이 자르반과 아크샨이 상대가 상대적으로 생존기가 없다 보니까 이득을 봐줄 수 있는 부분도 또 많이 있었는데 그런 부분도 잘 노려서 플레이를 해줬고요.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피넛 선수의 자르반이 POG를 획득했고 표는 룰러 선수와 피넛 선수가 좀 많이 갈렸네요.
룰러 선수도 잘했고 피넛 선수도 잘했고 오늘 젠지는 그냥 뭔가 너무 <laughs> 잔인하다고 표현해도 될 정도로 너무 전부 다 잘했습니다.
<laughs> 맞습니다.